안녕하십니까. 2월 7일 저녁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헌법재판소가 윤석열 대통령의 부정선거 진상규명 요구를 한사코 외면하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 측에서 부정선거 규명을 위해서 필요하다고 제시한 증거 채택 요구를 거의 모두 기각시켜버렸습니다. 윤 대통령 측에서 부정선거 의혹 규명이 계엄 선포의 핵심 이유라고 수차례나 밝혔음에도 헌법재판소는 오히려 탄핵 심판의 초점을 흐리게 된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주장으로 지금 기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윤 대통령의 방어권을 심각하게 훼손시키는 행위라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부정선거는 탄핵 정국의 핵심 이슈가 되어버렸습니다. 헌법재판소가 지금은 애써 외면하고 있지만 주권자인 국민이 선거 결과를 믿지 못하겠다고 하는데 헌법재판소가 과연 끝까지 버틸 수 있을까요? 주말인 내일도 전국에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 그리고 부정선거 의혹 규명을 요구하는 집회가 전국에서 열립니다. 최근 탄핵 반대 집회를 이끌고 있는 전한길 씨는 내일은 동대구역 광장에서 집회를 주도합니다. 아마 동대구역이 만들어진 이후 최대의 인파가 몰려들지 않겠나 그렇게 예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일도 서울과 대구 등 전국 수 20여 개의 도시에서 탄핵 반대, 헌법재판소 해체, 윤석열 대통령 복귀 이렇게 외치는 목소리들이 진동을 할 것인데 헌재가 과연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까요? 지금 헌법재판소 홈페이지 자유 게시판에는 부정선거 진상을 규명할 수 있도록 헌법재판소가 협조해라, 이런 글들이 폭주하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이 목숨을 걸다시피 하고 계엄을 선포한 주요 이유 중의 하나로 부정선거 진상규명을 내세우면서 국민들의 관심사가 막 증폭되고 있는 마당에 그 타이밍에 한국사 일타 강사 전한길 씨가 불을 붙여버렸습니다. 여기에다 또 소비자 고발 그리고 먹거리 엑스파일 등 탐사보도로 한때 이름을 날렸던 이영돈 PD가 기름을 붓고 나섰습니다. 이 PD는 긴급 취재, 부정선거 그 실체를 밝힌다 이런 제목으로 부정선거 다큐멘터리를 제작 중인데 3월 중으로 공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마 3월 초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이영돈 PD 측은 부정선거 의혹이 음모론인지 아니면 정당한 문제 제기인지 철저히 검증하는 것을 목표로 다큐멘터리를 제작하고 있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최근 사전선거 조작 의혹이 확산되면서 국민적 불신이 커지고 있다. 특히 21대 22대 총선, 20대 대선, 2024년 서울교육감 선거에서 사전투표와 당일투표 결과의 차이가 현저하다는 점이 문제로 지적된다고 강조했습니다. 부정선거 의혹 제기의 정당성 방향으로 초점을 맞추고 있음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이영돈 PD 측은 21대 총선 당시 서울 424개 동에서 단 한 곳도 예외 없이 민주당의 사전투표 득표율이 당일 투표보다 높게 나타났다는 점을 의혹 중 하나로 제시하면서 특정 지역을 제외한 전국에서 유사한 패턴을 보이면서 논란을 키우고 있다. 이런 사전선거 조작 의혹은 이후의 선거에서도 계속 제기되고 있다고 지적하는 것으로 다큐멘터리의 방향을 시사했습니다.
전한길 선생이 지금 알기 쉬운 웅변으로 국민들에게 부정선거가 왜 문제인지 역설해서 지금 국민들의 관심도를 최고치로 끌어올려둔 상태이고, 여기에다 또 이영돈 PD가 사전투표 의혹과 관련한 내용을 영상으로 내보내게 된다면 대한민국은 아마도 부정선거 이슈로 폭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결과적으로 볼 때는 마치 두 사람이 콤비 플레이를 하듯이 지금 협업이 이루어지고 있는 셈입니다. 이제 부정선거를 고발하는 다큐멘터리까지 공개되면 윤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 명분은 확실해지고 지지율은 진짜로 60%를 넘어서게 될 것입니다. 부정선거 의혹을 덮어온 선거관리위원회와 이를 도운 헌법재판소, 그리고 배후에서 지원한 민주당은 그야말로 핵폭탄을 맞게 됐습니다. 헌법재판소 홈페이지에는 진작부터 국민들의 비판이 몰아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에는 부정선거 밝혀라, 헌법재판소는 우리법 재판소인가? 부정선거 제대로 밝혀라, 대통령의 방어권을 보장하라, 투표자 수 검증 기각은 부정선거의 공범이다. 또 반국가 세력은 사형을 시켜야 된다. 이런 원색적인 비판의 목소리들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부정선거에 대한 명확한 진상규명이 이루어져야만 탄핵 심리에 대한 정당성이 확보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헌재가 부정선거의 진상을 규명하자는 윤 대통령 측의 요청을 기각하느냐, 이렇게 비난이 폭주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권 지지층 내에서는 헌법재판관들의 과거 선관위원장 근무 이력을 문제 삼는 기류도 확인합니다. 실제 헌법재판관 8명 중에 4명은 과거 선거관리위원장으로 근무한 이력이 있고, 그래서 선관위를 봐주는 게 아니냐, 이런 논란까지 불거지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헌법재판관 8명 중에 지역선관위원장 출신은 정정미, 김형두, 조한창, 문형배 이렇게 4사람입니다. 또 정정미의 경우 남편 김병식 판사도 선관위원장 경력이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윤 대통령의 변론기일을 추가로 지정할 것인지 여부가 지금 또 관심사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제 윤 대통령의 탄핵 심판 남은 변론기일은 11일과 13일, 7차와 8차 변론기일이 남아 있습니다. 7차 변론기일에는 이상민 전 행안부 장관, 신원식 국가안보실장, 백종욱 전 국정원 3차장, 김용빈 중앙선관위 사무총장이 증인으로 참석합니다. 이상민 전 장관과 신원식 실장은 윤 대통령 측과 국회 측 모두 증인으로 신청했고, 백 전 차장은 윤 대통령 측, 김 사무총장은 국회 측 신청해서 각각 국회 측에서 각각 증인신문을 신청했습니다. 13일 8차 변론기일에는 조태용 국가정보원장, 김봉식 전 서울경찰청장, 조지호 경찰청장, 조성현 수도방위사령부 1경비단장이 증인신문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추가 변론 기일 지정 여부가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일단 13일 변론에서는 증인 4명의 신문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시간이 빠듯하게 됩니다. 그래서 양측의 최후 변론과 윤 대통령의 최후 진술까지, 이 절차까지 고려하면 시간이 너무 빠듯하기 때문에 이날 변론이 종결될 가능성은 높지 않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변론을 마무리하기 위해서는 국회 측과 대통령 측 대리인의 최후 변론과 윤 대통령의 최후 진술이 필요한데, 헌재는 아직 양측의 최후 변론 준비를 지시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천혜연 헌재 공보관은 추가 지정 등에 대해서 논의된 계획이 있느냐 이런 질문에 전달받은 사항은 없다고 대답했습니다. 통상적으로 볼 때 추가 지정 계획이 없으면 없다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아직 없다는 말을 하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봐서 헌재가 추가적으로 변론기일을 지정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국회와 대통령 측이 신청한 증인 가운데 아직 채택 여부가 결정되지 않은 증인은 한덕수 국무총리 그리고 이경민 국군방첩사령부 참모장 두 사람입니다. 헌법재판관들은 이들에 대한 추가 증언 필요성을 지금 논의 중인데 만약 헌재가 이들을 증인으로 채택할 경우 변론기일이 한두 차례 더 늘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헌재가 필요하다고 판단할 경우 직권으로 추가 증인을 채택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지금 탄핵 심판의 증인으로 출석했던 곽종근 전 특전사령관과 홍장원 전 국정원 제1차장이 헌법재판소의 증인으로 출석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국회에 있는 의원들을 모두 끌어내라 그렇게 지시했다는 주장하고 그리고 또 싹 다 잡아들여라고 정치인 체포를 지시했다는 주장을 번복하면서 추가 심리가 불가피한 측면도 없지 않습니다. 그래서 헌법재판관들의 평의에서도 아마 보수재판관들의 강력한 이의 제기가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예상되면서 탄핵 심리 연장이 유력하지 않느냐 이런 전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기 대선에 목숨을 건 이재명의 속이 바삭바삭 타들어가고 있을 것 같습니다. 이재명은 아무래도 목을 내놓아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